어지럽고 나라가 어수선합니다. 캠프 데이비드 회담으로 한미일 공조체제가 확립되고 북한 김정은의 러시아 방문으로 북러 협조체제가 강화되면서 한반도를 둘러싼 새로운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미중 대결은 날로 심화되어 세계가 바야흐로 새로운 냉전 체제로 치닫고 있는 형국입니다. 한국은 세계 십 대 경제 강국으로 성장했고 유엔 개발회의 운크타드도 한국을 선진국으로 격상시켰습니다. 그러나 경제가 부진하고 장기적으로도 암울한 전망 속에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주도하는 공급망 재편은 중국보다도 한국이 더 큰 대상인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반도체 등 첨단 기술 산업이 풍전등화입니다. 세계가 새로운 대전환기에 처해 있고 한국이 이러한 위기에 봉착해 있는데도 대한민국의 정치는 대응 능력을 모색하기는커녕 오직 정권 쟁취를 위한 내분에만 휩싸여 길을 헤매고 있습니다. 이런 마당에 여야가 추진 중인 선거법 개정은 권역별 병립형 비례대표제로 합의가 되어가고 있다는 관측입니다. 한마디로 후퇴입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쟁취하기 위해 무기한 단식을 했습니다. 오해를 받지 않기 위해 매일 면도하고 넥타이도 매고 정장을 하면서 깨끗한 모습으로 정자세를 유지했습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이 나서서 문재인 대통령으로부터 연동형 비례대표제에 대한 지지를 약속받고 여야 거대 정당이 합의해서 열흘 만에 단식을 풀었습니다. 단식이 끝나고 정당 간 선거법 협상 과정에서 연동률을 정당별 전국 득표의 오십 퍼센트만 반영한다는 준연동형으로 축소되고 비례대표 사십칠 석 중에서 삼십 석에만 연동형 캡, 즉 상한선을 적용하는 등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완전히 걸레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연동형이라고 하는 제도가 채택되었으니 시행해 나가면서 앞으로 더욱 발전시킨다는 생각으로 저는 이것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선거가 다가오자 양대 정당에서 위성 비례정당을 만들어 민주당은 선거 결과 팔십 석을 차지하기까지 했습니다. 거대 양당의 배타적 극대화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단식 목표는 연동형 비례대표제였지만 본뜻은 대한민국 정치개혁이었습니다. 날로 격화하는 한국 정치의 극한 대결은 대통령제와 양당제에 기인하고 있었고 이것을 개혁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미국에서도 양극화된 정당 세력 간의 극한 투쟁은 점점 심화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대통령 선거 결과를 뒤집기 위해 지지자들에게 의회에 난입하여 난동을 부리도록 선동한 혐의를 받고 있는 정도입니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미국에서도 양극화된 정당 세력 간의 극한 투쟁은 점점 심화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제와 양당제의 구조적 폐해가 드러난 것입니다. 이제 선거제도 개혁을 통해서 그 한 축을 무너뜨리자는 것입니다. 대통령제를 당장 폐지할 수 없으니 우선 양당제라도 일부 긁어내서 다당제를 만들고 이를 바탕으로 연립내각을 구성해서 합의제 민주주의의 기초를 시작해보자, 그런 뜻이었습니다. 저는 원래 내각제 반대론자였습니다. 대통령제가 당연히 옳은 제도였습니다. 우리나라는 남북 분단으로 강력한 카리스마가 필요하고 경제 성장을 위해서도 효율적인 정치 제도가 필요하다는 생각이었습니다. 내각제로는 정당 간 싸움으로 정치적 혼란만 야기하고 재벌의 로비에 정치가 놀아날 것이다, 이런 우려 때문이었습니다. 저의 이런 생각은 이천십삼 년에 독일에 가서 십 개월여 동안 연수를 하면서 바뀌게 되었습니다. 독일은 우리나라와 여러 가지 면에서 비슷한 사정이었습니다. 인구도 팔천만으로, 인구도 팔천만 명으로 남북 합친 것과 비슷하고 기술 제조업으로 수출해 먹고 사는 나라이고 이 차 대전 후 동서로 분단되었던 분단국이었습니다. 그런 나라가 어떻게 통일이 되었고 이유 통합을 주도했고 그리스 등 경제적으로 어려운 나라를 구제해준 세계적인 강자가 되었는지 궁금했습니다. 독일에서 생활하면서 보니 이러한 독일의 성공과 번영의 바탕에는 정치적인 안정이 있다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총리민주주의, 다당제, 연립정부, 이것이 키워드였습니다. 소연정, 대연정을 거치면서 정치적 안정을 유지했고 정책의 연속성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자유민주당 대표 겐샤는 기민당, 사민당과의 연정을 통해서 십팔 년간 외무장관직을 지낸 좌우 통합 정책적 연속성의 산 증인이었습니다. 브란트의 동방정책은 키징거 총리와의 연정에서 시작해서 천구백팔십이 년 콜 총리에게까지 계승되어서 독일 통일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원전 정책은 원래 천구백칠십 년대 녹색당의 정치 구호와 같은 정책으로 사민당과의 연정을 통해서 정책으로 채택되고 후쿠시마 원전 사태를 계기로 메르켈 총리에 의해서 국가정책으로 채택된 것입니다. 독일의 경우 천구백사십구 년 헌법 제정 시 가장 신경을 쓴 것은 바이마르 공화국의 정치적 불안과 히틀러와 같은 독재자의 재등장의 방지였습니다. 바이마르 공화국의 권비례대표제를 지역과 비례를 각각 반반씩 섞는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바꾸면서 다당제 연합정부의 제도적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어느 정당도 단독으로 과반수를 차지하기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협치의 정치, 연정, 즉 연합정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서독의 정부 수립 이래, 또 이를 이은 천구백구십 년 통일 독일 이래 단 한 차례도 단독 정부는 없었습니다. 오십칠 년 총선에서 기민당이 단독 과반수를 차지했음에도 당시 수상이던 아데나워 수상은 단독 정부를 수립하지 않고 독일 정치의 안정을 위해서 자유당과 연립정부를 구성했습니다. 독일은 비례대표의 과다로 생길 수 있는 군소정당의 난립, 즉 정치적 불안 요소를 오 퍼센트 진입장벽으로 막았습니다. 정당이 선거에서 오 퍼센트를 얻지 못하면 의회에 진입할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정치적 안정 요소는 건설적 불신임 제도입니다. 총리를 불신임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과반수로 다음 총리 후보를 선임해야 하는 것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서독 정부 수립 이래 슈미트 총리만 불신임당하고 지금까지 아홉 명의 총리만 나오는 정치적 안정을 유지했던 것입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에 대한 우려가 큰 것도 사실입니다. 무엇보다 대통령제와 맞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통령제는 양당 간의 정권 교체를 통해 이루어지고 다당제는 이 취지에 맞지 않는다는 논리입니다. 물론 오랫동안 대통령제와 양당제에 익숙하게 살아온 국민으로서는 다당제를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미국에서도 자유당과 녹색당이 있습니다만 극히 미미한 세력으로 무시해도 좋을 존재입니다. 로스 페로가 천구백구십이 년 무소속으로 출마해서 십구 점 이 퍼센트를 얻었지만 그러나 이내 사라졌습니다. 사회주의자를 자처하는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 무소속이었지만 후보 경선은 민주당에서 했고 결국 중도 사퇴했습니다. 미국의 양당 제도는 이렇게 난공불락의 아성입니다. 영국에서도 자유민주당 Liberal Democrats가 이천십 년 선거에서 오십칠 석을 얻어서 보수당 자유민주당 연립정부를 구성하고 당수가 부총리에 취임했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 열세를 면치 못하고 지금 거의 존재가 없습니다. 영국이 내각제이기는 하지만 연동형 비례대표제 아니고 단순 다수제 소선구제이기 때문입니다. 내년 총선에서 사태 추이에 따라서는 여러 정당이 출연할 가능성이 점쳐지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는 다당제 기초를 마련해 놓아야 합니다. 다양한 정치 세력을 억지로 두 거대 정당의 틀 속에 묶어둘 것이 아니라 여러 정당이 국회에 입성해서 정책 연대를 통해서 정부를 구성하는 연합정치를 제도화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바로 이러한 정치개혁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우선 준연동형의 오십 퍼센트 제한 그리고 삼십 석의 캡, 이것을 없애고 비례의석을 늘려야 합니다. 지난 총선에서 보여주었던 비례위성정당, 이것은 반드시 금지시켜야 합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헌정사의 커다란 수치입니다. 지역구 출마자 하나 없이 비례대표 명단만을 제시하는 일도 없어져야 합니다. 지역구, 지역구 이백오십삼 개 중 삼분의 일 아니면 최소한도 오분의 일 이상을 출마시키는 정당에게만 비례대표 명단을 제출할 자격을 주어야 합니다. 민주주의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대의제 민주주의가 위협을 받고 광적 지지자들의 팬덤에 의한 소위 직접 민주주의가 새로운 조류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과 통신수단의 발달로 정치는 의회가 아니라 방송이나 에스엔에스에 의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포퓰리즘은 이를 향한 정치인들의 생리적 몸짓입니다. 여기서 정치 리더들의 새로운 권위주의가 움트입니다. 정당은 보스의 눈짓 하나로 움직이고 국회는 독립성을 잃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뜬금없는 단식과 윤석열 대통령의 때 아닌 이념 논쟁을 보면서 이제 정말로 싸움의 정치는 끝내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양당제와 무소불위의 대통령제는 개혁되어야 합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진정한 대의제 민주주의로 가는 첫 걸음입니다. 다 지나간 이야기 같고 대단히 어려운 일이지만 끊임없는 용기와 끈기를 갖고 추구하면 언젠가는 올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갖습니다.